안녕하세요, 하그니입니다. 오늘도 하트 쉐이커를 만들었어요. 조금 특별하게 두 가지 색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청보라색과 청보라와 어울리는 파란색으로 조색했어요. 톤을 맞추기 위해서 검은색도 한 방울 넣어줘요. 우주 느낌으로 홀로그램 글리터를 넣어줄게요. 3에서 5분 이상 섞어줬어요. 부어줄게요. 그 와중에 날개도 만들었어요. 이 몰드는 뒷판까지 만들 수 있는 몰드가 아니라서 넘친 레진을 제거해줬어요. 그리고 하루 동안 건조시켜줬어요. 날개도 잘 굳었어요. 그리고 흰색 날개도 만들었지만 사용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보라색 날개가 더 예뻤기 때문이죠. 두 개씩 붙여서 2분 큐어링 해줬어요. 이제 쉐이커를 꾸며줄 파츠를 만들어줄게요. 다음으로 필름지를 붙여줄게요. 3분 큐어링 했어요. 방금 만든 보석 파츠 색이 너무 진해서 다시 만들고 있어요. 오늘도 돌아온 꾸미는 시간! 여러 파츠와 글리터를 넣어줬어요.
필름지를 붙여줄게요. 3분 큐어링 해줬어요. UV 레진으로 날개도 붙여줄게요. 3분 큐어링 해주고 완성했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